안녕하세요, 인쟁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소니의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네, 알파 7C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의 특징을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 세상에서 가장 작고 가벼운 풀프레임 미러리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카메라를 잘 아시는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이제 풀프레임이 뭐고 미러리스가 뭐냐 라고 묻는 분이 혹시 계실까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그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의 종류 중에 하나인데, 이제 카메라를 크게 두 종류로 나누자면 필름 카메라와 디지털 카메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요즘에는 필름 카메라는 잘 안 쓰고 다 디지털이죠. 디지털 카메라도 렌즈를 교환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교환 가능하냐 안 하냐에 따라 그 렌즈 교환식 카메라, 또 일반 컴팩트 카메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이제 렌즈 교환식 카메라의 일종인 미러리스인데, 이 렌즈 교환식 카메라에도 두 종류가 있어요. DSLR하고 미러리스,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미러리스라는 게 사실 DSLR보다 더 늦게 나왔는데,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은 DSLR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 내부에 일종의 거울이 있어서 이제 거울을 통해 그 이미지를 반사시켜서 촬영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그거에 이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이제 미러리스가 출시가 됐는데, 이제 미러리스는 말 그대로 미러, 거울이 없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에 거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 센서로 바로 그 촬영이 가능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DSLR에 비해 더 가볍고 더 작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렌즈 교환도 가능하죠. 그래가지고 사실 제 생각에는 요즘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서 대세는 미러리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풀프레임이 뭐냐라고 한다면, 풀프레임은 이미지 센서의 그 크기를 의미합니다. 이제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빛을 이제 센서로 받아들여서 그것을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 저장하는 그런 센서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미지 센서죠. 그 이미지 센서의 크기에 따라서 얘가 풀프레임인지 crop body인지 그게 이제 결정이 됩니다.
이제 풀프레임이라는 것은 이제 옛날 이제 필름 카메라 쓰던 시절에 그 필름 사이즈가 한 장 사이즈가 보통 이제 가로가 36mm, 세로가 24mm의 그 3:2 규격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 규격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다가 디지털 이제 시장에서도 똑같은 규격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름 한 장 사이즈에 딱 맞는 이미지 센서가 바로 풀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나머지 이제 조금 저가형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로 사이즈 기준으로 1대 1.5, 뭐 1대 1.6, 아니 1대 2, 뭐 그렇게 센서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조금 이제 컴팩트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카메라도 알파 6400인데 이 친구도 1대 1.5 crop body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풀프레임의 장점으로는 사실 뭐 이 이미지 센서, 카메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이미지 센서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아무리 화질이 좋다고 해도 뭐 원체 받아들이는 그 체급이 다르기 때문에 이 이미지 센서가 카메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풀프레임의 장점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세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뭐 더 이제 선명하고 더 노이즈가 없는, 또 어떤 그 아웃 포커싱이 좀 더 잘 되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은 비싸죠. 단점은 그거 하나예요. 비싸다. 그리고 크기가 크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이제 소니 알파 7C는 일반적인 풀프레임 미러리스들보다 훨씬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풀프레임과 미러리스에 대해서 뭐 대충 설명을 드렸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풀프레임 미러리스 라면 뭐 대세 중에 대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저도 이제 최근에 써본 그 풀프레임 미러리스가 알파 7 이제 2였는데요. 솔직히 뭐 화질이나 이런 건 깡패죠. 뭐 풀프레임이니까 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바디와 렌즈들이 너무 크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기에 사실 휴대성이 썩 좋진 않았죠. 바디만 한 이 정도 되고 렌즈도 뭐 이 정도 됐으니까.
그런데 이제 거기서 새로운 혁신이 한 번 더 일어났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인 풀프레임 미러리스 무게들이 보통 한 700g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알파 7C 같은 경우는 500g 언저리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알파 7C와 동시에 출시된 이제 렌즈죠. 2860 f4에서 5.6 이 렌즈도 또한 엄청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벤트도 하긴 하는데 그 정품 등록 이벤트라고 뭐 새로 출시하면은 계속 하죠. 정품 등록을 하면은 저 배터리 추가하고 뭐 SD카드 그 패키지하고 아니면은 저기 슈팅 그립을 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뭐 날짜 맞춰가지고 품절되기 전에 빨리 신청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자, 일단 처음에 열어보면은 이제 시스템 가이드북이 있고요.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 배터리가 있고 충전기, 뭐 케이블 등등이 있고요. 이제 여기 가운데 카메라 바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사실 이 두 개가 메인이고 나머지는 뭐 크게 별 볼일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영롱하게 카메라 바디가 들어있고요. 크기가 정말 일반적인 풀프레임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작습니다. 보통 여기서 한 요 정도, 1.2배에서 1.5배 정도 그 사이즈가 일반적인 풀프레임 카메라의 크기인데 정말 작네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그 2860 번들 렌즈인데 친구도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배터리인데, 배터리는 NP-FZ100 이라는 배터리를 사용하고 총 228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한번 알파 7C와 28-60 번들 렌즈를 결합해 봤고요. 친구들의 이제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지금 배터리하고 SD카드도 다 끼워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커버도 씌워 있고요. 올려보면은 합쳐서 683g이 나옵니다. 확실히 그 일반 뭐 알파 7 시리즈, 일반적인 풀프레임 시리즈들의 한 바디 무게 정도, 그 정도 되네요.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인터페이스를 좀 보면은 이제 위쪽에 뭐 여기 촬영 모드 다이얼과 뭐 셔터, 그리고 이 동영상 촬영 다이얼이 이 위쪽에 있어요. 원래 뭐 이 사이드에 이게 붙어 있어서 좀 불편하긴 했는데 그 부분이 좀 개선된 것 같습니다. 사이드에 이쪽에 이제 커버가 3개가 있는데 맨 위에 거는 마이크 단자고요. 두 번째 거는 SD카드 슬롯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헤드폰 단자와 HDMI, 그리고 충전 단자, 충전하고 이제 통신할 수 있는 데이터를 오고갈 수 있는 데이터 케이블 단자가 있는데, 또 한 가지 그 특징으로는 이번에는 그 USB Type-C 포트를 이용했다는 점입니다. 사실 요즘 대세가 Type-C로 가고 있기 때문에 참 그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뒤에 이제 화면을 보면은 여기 스크린이 있고요. 7.2인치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AF 모드, 또 기능, 또 다이얼이 있고 뭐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메뉴. 그리고 오른쪽에는 NFC 인터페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컴팩트하고 들고 다니기에 좀 좋을 것 같은데, 또 하나의 특징으로 이제 친구는 화면이 이런 식으로 swivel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기 알파 6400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좀 조작이 불편하긴 해요. 근데 옆으로 되면은 뭐 사이드로 좀 그렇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셀카를 찍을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실제로 촬영을 해봐야겠죠? 이제 기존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 알파 6400과 알파 7C의 사진이나 영상 화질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 알파 6400 이제 crop body랑 알파 7C 풀프레임과 사진하고 영상 차이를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근데 확실히 풀프레임에서의 화질이 조금 더 선명하다, 그렇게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었고요. 좀 촬영을 나가서도 촬영을 해보고 그런 각종 상황에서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집에서 간단하게 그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파 7C 세상에서 가장 작고 가벼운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 언박싱을 해봤고요. 이제 앞으로 영상을 이제 이걸로 찍을 예정인데, 이제 다른 언박싱 영상도 그렇고 한번 여러분도 뭐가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